땅이랑 갖다 바꾸세요.
가시면 돼요.
가시면 돼요.
네, 세팅 끝났습니다.
깨요. 어? 네. 이거 근데 살짝 억까당했네 방금.
터져요.
점프 준비요.
터져요.
1초.
점프 준비. 3% 남았어요.
터져요.
2%.
아, 나 이거 억까 너무 당한데.
1%.
야.
기절 준비, 기절 준비.
들어가요.
아이 먹을.
기절. 자리 좋아요.
위치 좋아요. 점프 준비.
점프 준비, 점프 준비.
아.
근중원 나와요, 근중원.
아. <laughs> 억까 파동 존나 싫어. 막 써야겠어.
가볼게요. 터져요, 이제.
하나 터져요. 또 터진다. 뭘 터져? 기절 준비.
기절 준비요. 이것 쫄도 잡을게요. 근중원, 근중원. 터져요, 터져요.
하나, 둘.
파동 2초, 1초 터져요, 파동. 뭐야, 오빠가 들어가졌다.
들어.
이거 파동, 잠깐만. 점프 준비, 점프 준비. 점프.
제거 들어.
두 마리 들어갔죠? 아, 세 마리인가?
아니요, 이제 마지막.
네.
마지막일 거예요.
와, 잠깐만 이거.
근중원, 근중원.
보냈어. 보냈어. 하나 보냈어.
5마리 다 됐어요.
타겟 잡혀요.
쫄하면 터진다.
네.
쫄 터진대요, 조심. 기절.
기절, 기절!
똥 한 마리 어딨어, 씨발.
쫄 터진다고?
아 잠깐만.
안 보이는데?
아니, 아니.
안 터졌어요, 안 터졌어요. 잡았어요, 하나.
아 내부라서 이거 자생?
마지막 거는, 내 쪽 거는 하나 넣었거든요. 그, 손가락인데.
네, 다 들어갔어요, 그래서.
9퍼 빼야 돼.
이제,
기절? 기절 넣었을 때 봐봐. 데미지 하나도 안 바뀌어. 300 이렇게 들어가네.
터져요.
내가 지를 너무 아 지를 너무 못 짜 가지고. 아 이거 커네퍼 키고 할게요. 파동 때문에 이거 못 하겠다. <laughs>
이제,
기절!
말 안 해줘도 돼. 보면서 하는
네. 3퍼 남아, 근중원 나와요? 1퍼 남았어요. 기절 준비.
파동 조심.
파동 조심. 이제.
보여 보여서 괜찮.
뭐야, 제인님 나 여기.
에, 에, 갔어. 괜찮아.
아 뭐야.
점프 준비, 점프 준비.
조금 삐뚤어졌.
가지나? 제가 밀어볼게요.
아까
됐어요.
됐다.
빠지고 있어요. 근중원 나와요, 근중원 나와요.
제인 쪽 이거 시식이 필요하면 얘기해요.
예.
파동.
파동.
브레이크 좀 있으면 준비.
예. 가운데 들어가면 넣을게요.
응.
살아.
넣어요.
잡았어요, 하나.
정면 잡고 있는 중. 잡았어요, 다.
화면 잡았어요, 화면도. 터져요, 조심.
터져요, 터져요. 쪽 지원하.
네. 네, 저로 갈게요. 조금만 붙여서 잡을게요.
네, 조금 붙여서 잡아도 돼요. 저 있어갖고.
네, 조금만 붙일게요. 네, 잡았고.
나 자생? 아 아니 나 왜 횡이 안 따져? <gasps> 배 아파.
또 터져요?
이거 모이면 터질 거예요. 터져요.
뭐야 나 안 멀어졌는데?
아니, 이거
아니, 원래
20퍼,
원래 패턴이에요.
나오셨다.
20퍼 패턴.
아.
선왕 잡아야 돼요.
선왕 키 안 던짐.
어, 내가 들어왔다.
그 선왕 잡았어요?
내부 나밖에 없는 건가?
네, 지금.
아.
아우, 패턴 싫어요.
내부 여진파동 아예 안 보이구나.
왜 안 보였. 아 그러네. 왜 안 보였나 했네. 칸에 풀었는데.
격표 잡아야 돼. 그 나와졌어요. 또 들어왔어, 씨발.
쫄 터져요, 쫄 터져.
쫄 터져요?
왜 자꾸 들어가지? 쫄 없앴고. 지휘 써도 잡아야겠다.
조심, 파동.
아이씨 안 보이는 거 개빡치네.
마무리할게요.
나이스. 아.
됐다.
근데 나 2,000만도 안 나왔는데 점수는 훨씬 높네.
아깝다.
화이팅.
감사히 먹겠습니다.
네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응.
고생하셨습니다. 그 역사님 18도 뭐 하신다고.
아, 맞아요. 제인이 거기 좀 같이 가주세요.
네. 영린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.
빠잉.
고생하셨습니다, 이모님.
알았어요.
수요일 날 20단 가자.
다음 주에 수요일날 20단 가면 되겠다.
다음 주 주말에. 토요일 힘들어. 평일 힘들어.
어떤 거요?
20단 주말에 가자.
아, 네.
빠잉.
패치.